나이가 먹어가니까 나이에 맞는 일이 있구나. 과감하게.
김밥을 이제 하시려고 준비를 하셨네요. 얼마를 벌 계획이세요? 그래서 목표가?
얼마 벌까? 얼마 벌죠?
원가가 얼마 정도 됩니까? 그 외에 마진
그래도 한 50%는.
50%? 꼬꼬마 김밥 혹시 내가 싸는 거 있죠? 한 줄 싸는 걸 몇 분 걸려요?
그건 안 해봤어요.
안 해보고 창업해요? 마진 계산은 제대로 된 거 맞아요? 50%? 그거 맞래요? 어떻게 알아요, 그거 50%인지?
그럼 어떻게?
지금 장사를 너무 우습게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냥 차리면 돈 500 번다는 게, 아니 꼴랑 1050 투자해가지고 500을 벌어요? 그 가게 내려고 하는 사람이 가게 앞에 몇 명이 지나가는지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지금.
거기 많아요, 유동.
아, 많아요가 아니라 도대체 그 앞을 몇 명이 지나가면 뭐 들고 지나가면 뭐 먹고 들어가면 이 동선 파악이 아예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. 뭔가 다른 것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사장님한테는. 나의 발전을 위해서 새로운 걸 해보자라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대안으로 나온 게 김밥집이 나온 거고, 내가 걸어다니는 1인 기업이 될 수 있게 내가 좀 잘 알고 지식이 있고 뭔가 나를 좀 발전시켜가지고 유명인이 되라. 김미경, 부성애 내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팬클럽을 만들고.
그게 될까요?
안 된다라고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. 답답하기 그지 없는데 이게.